예선전 보니까 치열하고 좀 선수들이 또 실력도 늘고 경기 더 심해진 것 같은데 더 치밀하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최대한 주면 안 되죠.
여기 연속
여기서 여기서 자, 외곽에 치고 들어가면서 조현진
조현진 선수 치고 나오고요.
어, 조현진 밖에 나오고 치고 들어가면서 이제 고사만 남자는 조현진 선수.
지금까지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기분 좋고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나머지 일곱 명도 철저히 분석해서 정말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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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간에서 순위 굉장히 많이
네, 일 위로 바뀌게 되거든요. 점핑 램프라 통과했고, 복각골절, 복각골절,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그래서 선수.
아, 여기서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야, 야, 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예, 드디어 이 차 리그 오랜만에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차 리그 또 이번에 더더욱 생방송이니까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좀 더 열심히 그리고 좀 더 정확한 해설 여러분들한테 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 오! 네. 자, 이호 선수 안쪽 파고듭니다만 안 파고드는 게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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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포크 플레이배 때보다 월등히 뛰어난 선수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요. 일단 일 차 리그 때 우승했던 김대경 선수를 쩔쩔매게 할 선수들이 많이 있다는 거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선수는 무리해서 부스터를 쓰지 않고 뒤에
아, 김대경 선수! 자, 김대경 무조건 이어서 홍은표 나가고 있습니다만, 자, 김대경 선수 자, 중간! 자, 중간!
저희 카트라이더가 어, 프로게임으로 나가기 위해서 지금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많은 유저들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카트라이더가 국민적인 e스포츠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골절 넘어서 점핑 코스 구간 들어오죠. 사고 나발죠. 서우선 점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문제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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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서우선.
아, 선수.
아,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만 분의 일의 무한 경쟁, 가장 빠른 카트라이더를 가리는 OLYMPUS 카트라이더 이 차 리그. 자, 오늘 개막전과 함께 A조, B조 예선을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도움 말씀에 게임 전문가 성상훈 씨, 그리고 넥슨에서 카트라이더 기획을 맡고 계신 서동현 씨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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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네. 자, 드디어 카트라이더 이 차 리그가 시작됐는데, 지난 여름에 일 차 리그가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공백이 있었으면 그동안에 많은 대회들이, 어, 카트라이더 대회들이 있어서 어, 선수들의 실력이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상태에서 오늘 이 차 대회가 빵 하고 열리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티 서머 이천오부터 시작해서 케스파컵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어, 이번 올림푸스배 예선이 치러지기까지 정말 많은 선수들이 업그레이드 실력을 가지고, 어, 오늘 등장을 했습니다.
네. 아니면 여러 가지 뭐 그 대회 규모라든가 아니면 일 차 대회의 그런 성공적인 그 모습도 이런 것도 고려해본다면 진짜 최종 승부는 올 시즌 최종 승부는 여기서 끝나요.
예, 그렇습니다.
올림푸스 대회에서.
일 차 리그 때 정말 뭐 자신의 실력을 잘 보여줬던 선수들이 있지만 지금 정말 카트계는 하루가 다르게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이번에 온라인 예선을 통해서 거쳐온 선수들이 얼마나 대단한 실력을 보여줄지 그것도 정말 주목이 되는 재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요. 김대겸이, 어, 뭐 조현준이, 서호석이, 임세선이 그 선수들이 또 계속해서 이번 이 차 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이라는 법은 없습니다. 진짜 뚜껑 딱 열어보면 가장 확실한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그럼 이번 이 차 대회 어떻게 진행되는지 대회 방식과 함께 진행 흐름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리그 방식 역시 삼 라운드 총 십이 주 동안 진행이 돼요.
예, 그렇습니다. 일 주부터 구 주 각 라운드별로 삼 주가 진행이 되고요. 그다음에 십 주부터 십일 주까지 와일드카드 카드전이 열리게 되고요. 와일드카드전은 예선 일 주, 그다음에 결선 일 주로 나눠서 진행되고 이 과정을 거쳐서 올라간 선수들이 드디어 십이 주 그랜드 파이널 십 전을 통해서 예, 마지막 최후의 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네, 일 등은 이천만 원의 상금, 이 등 천만 원이고요. 각 라운드별 뭐 예선 네 개조. 이제는 하, 어, 뭐 다섯 경기 하지 않고 각 경기들이 여덟 번씩 치러져요. 생방송으로.
그렇습니다. 각 조별로 전반, 후반 나눠서 치러진다는 점, 이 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결선 우승 뭐 그랜드 파이널 직행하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경기별 포인트가 아, 이번 올림포스 배틀 확 달라졌어요. 일 위 십 점, 이 위는 칠 점이에요.
예. 획기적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정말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제 retire가 됐을 때 마이너스 오 포인트라는 점.
네.
예, 이게 정말 크죠.
일 등 두 번 한 거보다 뭐 이 등 세 번 한 게 더 좋은 점수 얻었던 이런 거 이제 없습니다.
예, 그야말로 모든 경기가 한 판 한 판이 정말 다이나믹하고 순위 변동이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올림포스 대회는. retire에서 마이너스 오 점이 사실상 순위 확 뒤집혀요. 그냥 꼴등으로 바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뭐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역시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예.
아, 지난번에 뭐 생방송에 가까운 녹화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만 이제 생방송으로 바바바바바박 진행되기 때문에 아, 숨 가빠요.
<laughs>
저희도 데이터 뭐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예, 정말 조심스럽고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카트에 중요한 건 현장감 아니겠습니까?
네.
그때그때 바로 경기 결정이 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정말 생방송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이죠. 자, 그러면 각조 A, B, C, D조 어, 선수들 어떻게 되는지 명단을 살펴보겠습니다.
A조 김대겸 눈에 띄죠. 일 차 대회 이후 어, 케스파 각종 대회 다 먹었어요, 김대겸이.
그렇습니다. 김대겸 선수는 언제 슬럼프가 오느냐 그거 궁금한 사람 많아요.
네.
그리고 임세선 선수, 강승환, 이동훈, 윤용준, 김두만, 조윤권, 김진용 선수가 A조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코코플레 대회 때 익숙한 선수들도 있고 이티 썸머 때 선수들 두 명, 전체 올, 어, 온라인 대상 열네 명 있기 때문에 낯선 선수들 두 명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룹 B는 조현준 선수가 있어요. 조현준 선수는 어, 팀을 좀 바꿨고요, 그동안에.
예, 팀 바꿨고 조현준 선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그 마지막 그랜드 파이널에서 총안의 이 등을 해서 김대겸 선수한테 밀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한을 이번 경기에서 어떻게 푸느냐가 예, 쟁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룹 C를 보겠습니다. 뭐 정은석, 김현욱, 최대섭, 김동혁, 조남건, 조경재, 권현진, 박정 선수 있는데, 아, 여기도 낯선 선수, 난쟁 선수들 많아요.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팀 이적이 정말 그 숨가쁘게 이루어졌는데, 아, C그룹이 모든 그 대진 중에서 가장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룹이죠.
네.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뭐 팀들 막 바뀌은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이번 올림푸스 대회에서 자신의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추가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홍은표 선수가 그룹 D에 속해 있네요.
예, 홍은표, 남재인, 김윤호, 최의영, 그리고 김솔, 전성일, 정경우, 이성광 선수 이렇게 포진해 있나요?
네. 어, 홍은표 선수가 계속해서 그 무난히, 홍은표 선수가 계속 공격적인 플레이어를 바꾸고 있었는데 이번 올림푸스 대회는 또 어떻게 바뀔지. 자, 오늘의 경기 A조 경기 팔 전, B조 경기 팔 전으로 진행됩니다. 자, 오늘 경기 안내드리죠. 자, 트랙을 보면 어, 이 네 개 트랙이 두, 한 바퀴 더 돌아요.
그렇습니다. 전반, 후반 나눠서 총 여덟 트랙을 돌죠.
네. 포레스트 지그재그 아이스설산 다운힐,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일단은, 어, 오늘 경기 이렇게 진행되고 또 경, 대회가 진행되고 또 기가 막힌 맵들이 있다. 팬들이 원하면 또 그때가 저희가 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개발팀에서 스피드 전용으로 트랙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추가가 되는 대로 바로바로 경기에 투입하는 그런 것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괜히 넥슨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laughs> 팬들이 원하시면 해주실 거죠?
<laughs> 아, 예.
이번 올림푸스 대회에서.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기대가 큽니다.
예.
자, 그러면 어, 현장의 선수들 아, 경기 준비하겠습니다. A조 선수들, 선수들을 만나보시죠. 천만분의 일의 무한 경쟁, 가장 빠른 카트라이더를 가리는 OLYMPUS 카트라이더 이 차 리그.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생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 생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만, 뭐 여러 가지 바뀌었지만, 김대겸의 상승세는 계속되고 있어요.
네, 김대겸 선수 코크플레이배 우승자, 그리고 아, 케스파컵 우승자. 요즘 가장 잘 나갑니다.
제가 김대겸 선수만 일 위 시상 두, 시상식 두 번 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또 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하지만은, 아, 또 많은, 어, 도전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화이트라이더 이동훈 선수 모습이 나오는데, 아, 저 화이트라이더라고 하면은 이제 그 카트라이더 색깔과 함께 여러 가지 색깔들이 통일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카트 고유 칼라죠.
네. 그래서 아이디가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색깔로 구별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임세선 선수입니다.
아, 임세선 선수도 어, 제이케이, 조이킹 팀으로 이제 이적을 하면서 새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임세선.
일 차 때 부진을 씻어야 돼요.
네, 그럼요. 그리고 어, 컨디션 관리를 일 차 때는 중요한 경기 때문에 약간 뭐 감기 걸린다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젠 그런 모습 컨디션 관리 못하면 못 버팁니다, 이제는.
네.
예, 임세선 선수 이 차 리그에서 좀 더 성장된 모습을 보여줘야죠.
네. 다음은 이제 강승환 선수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레드라이더. 붉은색 빛깔, 깃발이 돌, 어, 빛깔이 돌면 강승환이에요.
그렇습니다. 강승환 선수 역시 어, 임세선 선수와 마찬가지로 일 차 리그 때 못 보여줬던 모습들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윤용준 선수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예.
이제 보라색이죠.
예선 통과자죠?
여기서부터 이제 뉴페이스들이 쭉 소개가 되는데요. 이 선수들의 라이딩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요즘에 카트라이더의 대세는 이런 식이고 실력은 어느 정도다라는 것들을 시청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네, 일 차 대회 선수 대, 뭐, 또, 현지 예선 통과자 대, 뭐, 이런, 아, 그, 어, 뭐라고 할까, 네, 대결 경쟁 관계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대결 구도라고. 예.
그렇습니다. 배우 김주혁 씨를 좀 닮았네요.
<laughs>
아, 프라이, <laughs> 뭐, 개인적인 생각이신 것 같고.
네.
자, 네. 다음은 이제 또 한 명의 도전자입니다. 자, 김진영 선수예요. 자, 오렌지색의 어떤 카트라이더로 경기를 하는데,
네, 벅스 라이징이라는 아이디 쓰고 있죠.
네. 아, 그리고 뭐, 앞서도 그 밑에 그 수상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 뭐, 큰 대회도 있고 작은 대회도 있습니다. 이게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대회들이 뭐 동시다발적으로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것도 의미예요.
그렇습니다. 아, 좀 전에 소개해드린 선수가 김두만 선수고, 이 선수가 이제 윤용준 선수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윤용준 선수예요. 이 선수 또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을지. 그리고 다음, 이제 조윤건 선수입니다.
아이디가 참 특이합니다. 조윤건 선수는.
하지만 실제 플레이는 또 다르겠죠, 조윤건. 아, 이 선수들은 사실 그 이번에 예선 통과 선수라든가 이십삼 뭐 대회를 통해서 온 선수들은 실제 이렇게 장기 레이스를 하면서 그 선수들이 임세선처럼, 김대겸처럼, 어, 조현준처럼 이제 팬들에게 어떤 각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선전 때의 기록들을 살펴보면은 일 차 코크플레이 때 선수들이 기록을 했었던 랩 타임들을 한 번에 갈아치울 정도로 선수들의 실력이 정말 상향 표준화돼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통과해온 선수들이야말로 오늘, 어, 이번, 오늘부터 치러지는 이 올림푸스배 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겠죠.
아, 그래요? 네. 어, 역시 뭐 그룹 A라고 한다면은 A조 김대겸 선수가 가장 눈에 띄는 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도 케스파컵도 우승했는데요.
정말 김대겸 선수 뭐 아슬아슬하게 조현준 선수와의 실력 차이로 일 등을 했, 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 이후의 행보를 보면 아, 정말 계속 일 위를 지켜나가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총 팔 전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 전이 아닙니다. 팔 전으로, 그것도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OLYMPUS 카트라이더 이 차 리그. 자, A조 경기, 경기 보죠.
자, 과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카트라이더 이 차 리그. 아, 진짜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저희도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대결 펼쳐지는데 새롭게 바뀐 업그레이드된 카트라이더들의 실력을 한번 지켜보십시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자, 포레스트 지그재그에서 자, 아래쪽은 이제 팔 전 동안 이제 누적되는 점수가 포인트가 나와요. 시작됐죠?
그렇습니다.
자, 윤용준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 하지만 뭐 이제 시작입니다.
예, 초반 선두가 어느 정도 유리한 맛은 있지만 절대 모르는 거예요. 이 정도 레벨의 선수들의 한테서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김대겸 선수 저는 또 팔 위 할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그 일 차 리그 때는 공격적인 블로킹 중에서 이제 가장 두드러진 플레이가 바로 이제 부스터 블로킹이거든요.
네.
그걸 가장 맨 처음 시도한 선수가 바로 정은석 선수와 이제 김대겸 선수인데, 그거를 예선전 때 플레이를 보면은 대부분의 선수들이 구사를 했다라는 거죠.
아, 그래요? 자, 그만큼 진짜 말씀하신 실력 상향 평준화 눈에 띄고 김대겸 선수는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칠 위에서 떨어져 있네요. 자, 선수는 김두만, 그리고 김진영, 윤용준 순이에요.
지금 이동훈 선수와 김대겸 선수 다른 빌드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네.
초반에 뒤로 약간 처졌던 것도 그렇고요. 부스터 개수가 다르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런데 김대겸 선수가 꾸준히 부스터 좀, 어, 모으고 부스터 사용하면서, 자, 김대겸 삼 위를 치고 올라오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후반 부스터에 주, 그 주력을 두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김대겸 역시 이제 지그재그 코스 들어오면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인코스 주면 안 되죠?
예, 약간 빌드가 달라요, 예.
네. 자, 김대겸 살짝 뒤로 따르고 있습니다. 김진영 앞쪽, 인코스 주면 안 돼요. 인코스 준다는 건 바로 지는 얘기입니다.
아, 라이닝, 라이닝 좋습니다, 김대겸.
진단 얘기예요. 네. 하지만 김정우 선수도, 어, 순위 꾸준히 지켜보면서 앞으로 쭉 빼려고 했는데 김대겸이, 자, 부스터 쓰면서 따라가죠? 아, 여기서, 네.
이제 여기서 김대겸 선수 치고 올라올 거예요. 빌드상으로 부스터 게이지가 약간 상, 더 우위를 점하고 있거든요.
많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쫓아갔죠.
아, 대단합니다.
뒤집었습니다. 김대겸.
역시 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 점부터 팔 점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정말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김대겸 쭉 앞서나고 김정이 이 등하고 있어요.
야, 일 위는 이래서 뭐가 달라도 다른 거예요.
네. 자, 지난 일 차 대회 일 위 그리고 케스파컵, 지난 그 구월 만에 시월 초에 대회에도 연속해서 일 위 했던 김대겸입니다.
네.
어, 근데 김지용 선수도 지금 그냥 불켜고 쫓아가고 있어요.
김대겸 선수의 라이닝을 보시면은 굴절 코스에서 최소한의 이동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안쪽 김진영. 아, 근데 김대겸 블로킹이 아주 독하죠.
네. 다른, 다른 선수들과 똑같이 부스터를 모으면서 브레이킹은, 어, 최소한 좀 줄여주는 그런 플레이죠.
네. 아, 바깥쪽 김진영이, 아, 바깥쪽에서 안쪽 파고들려고 하는데, 바깥쪽으로 돌면 당연히 길이가 길어지죠. 못 따라가요, 인코스.
야, 김대겸 선수 정말 블로킹 좋네요.
네.
네, 이거 안 내주는 거죠, 길을.
자, 그럼 여기서 지그재그 코스에서, 지그재그 코스에서 약간, 지그재그 코스에서 바깥쪽으로 밀리긴 한다. 김정이 바로 쫓아가가지고 김대겸, 어!
아, 라이닝 아주 좋습니다.
어, 여기서 김진영 선수 도망가네요.
야!
부스터 쓰네요.
붙었으면서,
아,
과연?
인코스, 인코스 김종이 다시 맞으면 다시 한번 김진영, 김대겸, 김진영, 김대겸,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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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겸 먼저 다시 김대겸이 앞서나갑니다.
블로킹? 오! 김진영 대단합니다.
야, 김대겸 대 김대겸인데 김진영 저 선수 누구죠?
어,
야, 이런 고수가 있었나요? 김대겸 일 위!
김대겸 선수와 똑같이 close finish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지금까지.
네.
굳이 꼽아보자면 그 같은 팀의 조현준 선수, 그리고 이번에 새로 주목을 받고 있는 조경재 선수가 있는데, 아, 김진용 선수, 이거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예요.
어, 김대겸 선수 지금, 이야, 힘들었다. 지금 영 점 일오 초 차로, 어, 김대겸
예, 예.
네.
선수가 일 위를 했는데, 김진용 선수, 야, 선수.
아, 모험적으로, 예, 부스터를 쓰는 구간이 부스터 쓰면 굉장히 안정성이 떨어지는 구간이에요.
그랜드 파이널, 예.
네.
그런데 그 구간을 김대겸 선수와 몸싸움을 하면서까지 이 위를 지켜냈다는 건, 아, 저 선수 실력 대단하다는 겁니다.
영 점 이 초 차이네요.
네.
일 차 코크 때 그랜드 파이널 때 기록했던 김대겸 선수의 포레스트 지그재그 기록은 이 분 삼십구 초 삼 구인데, 아, 그거를 똑같이 갈아치웁니다, 김진용 선수.
네.
<laughs>
자, 김대겸, 김진용, 윤영준, 김주만, 이런 순서인데, 말씀드린 대로 일 위는 충분히 어떤 어드밴티지 주기 위해서 십 점, 그 다음부터 이 점씩 아래로 내려가고, retire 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점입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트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어, 한번, 뭐, 김대겸 선수야 항상 눈여겨봐야겠습니다만은, 김대겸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저 김진용, 어, 이 선수가 이제 김진용, 어,
네, 김진용
예, 김진용 선수죠.
선수인데요, 네.
선수입니다.
아직 뭐 첫 경기 가지고 판단하기 이르지만 저 정도 파이팅이라면 이번 대회의 다크호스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트랙으로 넘어가자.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트랙. 자, 김진용을 한번 더 눈여겨보겠습니다. 김진용. 자, 근데 임세선 선수가 지금, 자, 첫 번째 트랙에서 육 위를 했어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김진용 선수가 소속된 팀이 이제 벅스팀인데, 벅스팀 같은 경우는 예선전 때 그 열 명의 선수들이 모두 출전을 했었고, 본선에 진출한 선수는 이제 네 명입니다.
많이 또 올라왔네요.
예, 그 자력으로 진출한 팀 중에서는 가장 많이 올라왔어요.
네.
조이킹 팀이 네 명, 벅스팀이 네 명, 똑같이 네 명인데, 아, 가장 많이 올라왔죠.
자, 김대겸과 이동훈 그리고 김진용 세 명이, 아, 여기서 약간,
어, 어, 이동훈
아,
아, 이동훈
선수.
이동훈 선수!
선수는, 아, 뒤에서 밀렸어요.
예.
저러면 힘듭니다.
네.
오!
어이구, 어이구! 자, 김대겸 선수 튀었죠.
아! 어!
김대겸이죠. 이게 김대겸인데. 어, 김대겸!
어! 김진영 선수! 김대겸 선수를 날려버렸네요.
예, 공중에서 블로킹한 거죠, 이거는.
네.
아무래도 이제 의도적인 블로킹보다는 약간은 그 운도 작용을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 같은 경우는.
네, 아무튼, 아무튼 그러면서 김진용에게 밀려나면서 김대겸이 육 위로 떨어졌는데, 어, 카트라이더 룰에서 허용하는 그런 그, 이건 뭐, 뭐 자연스러운,
그렇습니다. 예.
예, 정상적인 플레이죠.
아이스하키 보디책처럼, 네, 인정하는
예.
예.
블로킹이에요.
공중에서 블로킹 당했을 때는 카트가 완전히 뒤집혀버리게 되거든요.
네, 아, 김진용 이 선수, 자, 팔십구 년생이고요.
아, 수원대회 오 등 했던 선수인데, 야, 이 선수 지금 일, 이 경기 단 두 경기로 강하게 소위 임팩트를 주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날 김대겸 선수가 좀 의외네요.
네.
예, 김대겸 선수 저런 식으로 한번 당하고 나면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흐트러지기 마련이거든요.
예.
위기를 자꾸 극복해내는 모습을 보여줄지, 예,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김대겸 얼마 쫓아갈지 또 보니 김대겸, 아, 그래도 또 한 명 제치고 삼 위까지 올라왔어요, 김대겸.
예, 공중에서 쇼크 받을 수 있는 라이딩을 김대겸 선수가 모를 리가 없는데 아무래도 신인에게 내가 뒤질 쏘냐 하는 어떤 경쟁의식이 좀 작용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소극적이보다는 적극적으로 그냥 들이받았나 봅니다. 서로. 그러다 보니까 김대겸 튕겨나온 건 아닌가 생각했는데, 뭐 순식간이어서. 자, 아무튼 삼 위에서 이제 앞에 앞서가는 선수들이 이제 가시권에 들어왔거든요.
네, 이런 이 터널을 통과할 때도 어, 숏 드리블을 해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블로킹도 자주 일어나는 편입니다.
네.
순위 변동이 가장 큰 지점 중에 하나죠, 설산에서는요.
자, 김대겸 다시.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조금 더 분발해야 되고, 김진용 선수. 와, 일 경기 거의 김대겸과 비슷비슷하게 가다가 이 위. 이번 주 단독 일 위를 가고 있어요. 근데 어, 조윤건도.
예, 만만치 않네요. 조윤건 선수 뒤에 따라가는 모습을 보면 김진영 선수와 전혀 풀리지 않는 그런, 어?
네. 인코스! 아,
아!
아!
조윤건 막판에!
막판에 뒤집기. 네. 김대겸 선수는 그래도 치고 올라오네요.
야. 네. 자, 조윤건 선수 첫 경기에서는 이, 팔 위였다가 쫓아가는데요. 자, 김진용 이 위, 김대겸 삼 위.
네. 그리고 김구만 사 위, 강승환 오 위, 어, 윤용준 선수가 육 위, 임세선 선수가 또 칠 위네요.
네. 어, 이, 그, 마지막에, 아, 끝까지 아주 조윤건, 김진영이 치열했어요.
아, 예, 근데 이동우 선수가 안타깝게 retire 당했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예, 이동우 선수, 이거 안 좋은데요.
바뀐 룰에 따르면 이제 마이너스 오 점을 얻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드라이빙을 하지 않는 이상 회복하기가 이제 힘들어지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이동훈 선수는.
예. 그렇죠. 그 일 차 때와는 달리 압도적인 포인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한 번 retire 당하면은 회복, 그 굉장히 큰 데미지를 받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그 조윤건, 김진용, 어, 김대겸 선수가 일, 이, 삼 위 차지했는데, 자, 일, 이 전, 어, 통합 성적을 보겠습니다. 어, 김진용 선수가 당연히, 어, 토탈 십오 점.
아, 일, 일 포인트 차이예요.
어, 아, 그, 일 등 한 게 이렇게 크군요. 자, 김대겸
예.
그렇습니다.
십오, 김진용 십사. 아, 김진용 일 위를 못했어요. 이 등 두 번 해봤는데 일 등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일, 일 위한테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임팩트 있는 드라이빙 보여줬지만 포인트는 약간 뒤지는 거죠.
네. 조윤건 선수는 뭐 이, 이전에도 일 위였습니다. 일 위 전에서 팔 등 했거든요. 꼴등이기 때문에 순위가 높아 저 정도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아, 다시 한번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트랙으로 넘어가 보죠. 시작합니다. 네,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경기 진행됩니다.
예. 지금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트랙이죠.
네.
자, 경기 시작됐죠? 자, 이번엔 어떨지. 아, 지금 뭐 조윤건이라든가 김진용, 아, 뉴페이스들의 두각이 눈에 띕니다. 자, 강승환, 임세선, 이동훈.
어, 지금 방금 또 김진용 선수의
오, 오, 뭡니까, 이거 뭡니까?
어, 엄청난 라이닝이었어요, 지금.
예. 지금 이게 초반에 김진용 선수가 뒤로 쳐졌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커팅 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거든요.
네.
몸싸움이 없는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그 선택을 해서 자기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걸 선택을 한 거예요, 지금.
예.
야, 굉장한 임기응변입니다.
오른쪽 아웃코스로 지금 순식간에 빠져나갔는데 카트 하나 딱 들어갈 공간이었거든요.
네. 자, 아무튼 지금 뭐 중위권을 쳐졌습니다. 아까 저런 한 장면이라도 인상적인 경기를 펼치는 선수들이 결국 그 팬들은 저런 장면이 열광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자칫 잘못했을 경우에는 그 카트가 이제 그 직선 구간에는 언덕 부분이기 때문에 카트 공중에 뜹니다. 예.
네.
여기서 카트끼리 부딪히게 되면 백 퍼센트 뒤집히는 수밖에 없는데, 어, 굉장히 대담한 플레이를 펼치고 있어요, 김진용 선수.
뒤집혀도 상관없다는 거죠. 일단 지른다는 겁니다. 자, 점핑 구십 도 임세선과 김대겸 여기서 지그재그 코스.
여기서
아, 요, 욕심 안 부리죠.
아, 임세선 선수는 여기서 뒤질 수 없다 이거죠?
네, 임세선 첫 번째 육 위, 그리고 두 번째는 칠 위. 성적이 안 좋아요, 현재 아무튼.
예, 사실 임세선 선수가 좀 더 늦게 발동이 걸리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뭔가 해줘야 될 타이밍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겠죠.
네, 자, 첫 번째 랩, 자, 이 정도로 마무리 되겠고요.
네. 그 조이킹 팀 내에서는 일단 임세선 선수가 성적이 팀 내 성적 중에서는 가장 안 좋아요. 그거를 임세선 선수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 기회에 만회를 해야 됩니다.
네, 다시 이제 두 번째 랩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김대겸이 자, 이 위 바짝 쫓고 있고, 김진용은 현재 사 위권입니다. 자, 김진용 선수 여기 모습 나타나고 있죠. 아, 간격이 좀 떨어져 있는데, 자, 부스터 쓰면서, 아, 이동훈 선수, 그렇죠. 관록의 이동훈도, 아, 이렇게 시대 선수들에게, 네, 자리 내줄 수 없죠.
네, 마음이 급해요, 이동훈 선수.
아, 이제 공사장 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자, 왼쪽으로 한번 돌고,
이제 이동훈 선수는 retire를 당해서 마이너스 오 점을 이제 마이너스 점수를 얻고 있기 때문에 이번 트랙에서 확실히 일 위를 잡겠다라는 어떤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임세선 따라잡고, 자,
이동훈 선수 부스터,
오, 블로킹, 블로킹!
여기서 여기 사고 나겠는데요. 자, 이동훈의, 자, 이, 네, 아, 그런데
예, 블로킹을 노리고 있어요. 아, 본인의,
아,
이동훈이 오히려 밀렸습니다.
본인의,
지그재그 걸렸어요.
아!
마음이 급해요.
아,
마음이 급해도 상황이 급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retire는 치명적인 선수들에게 도박 거래는 뭐 아니면 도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 부스터 블로킹을 노리고 있었던 듯한 모습이었는데, 아, 본인이 펜스에 부딪혀버리네요.
네. 자, 김대겸, 임세선.
오!
여기서 마무리될 듯 김대겸 들어옵니다.
네, 김진용 선수 뭐 영 점 뭐 한 일, 이 초 차이로 지금 이 등을 놓쳤네요. 임세선, 김대겸 선수 일 위, 임세선 선수 이 위, 김진용 선수 삼 위, 이동훈 선수 사 위. 아,
조윤건 선수 오 위, 윤영준 선수 육 위, 강승환 선수 칠 위, 그리고 김두만 선수가 팔 위를 차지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중요한 거는, 어, 김진용 선수의 라이닝. 이게 그 일 차 때 선수들이 보여준 것과 전혀, 전혀 색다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예.
카트가 그 사막 빙글빙 공사장의 직선 코스는 울퉁불퉁한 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카트 공중에 뜨거든요. 여기서는 블로킹을 당하거나 그 사-, 사고가 났을 때 카트가 뒤집히는 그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걸 무시한 채 달리는 모습. 아, 정말 대담해요.
네. 자, 그러면, 어, 지금까지 중간 성적을 보도록 하죠.
자, 뭐 김대겸 선수가 역시 이십오 포인트로 쭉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김진용이 십구, 자, 조영건이 십일. 하지만 전체 팔 전 중에서 이제 뭐 삼 전 한 상황이니까 뭐 충분합니다. 따라갈 수 있어요.
네.
그런데 김진용 선수가 이번 경기도 역시 삼 전을 삼 위로 끊었다. 이, 이, 삼. 아, 꾸준한 선수입니다.
예, 이 정도면 뭐 한방 혹은 운에 의해서 좋은 실력이 나왔다가 아니라 충분히 김대겸 선수와 장우를 겨룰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예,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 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사고 진짜 많이 나는 광산 꼬불꼬불 사고는.
여기서 정말 retire 한번 당하면 순위가 확 변동될 수 있죠.
네.
선수들의 하이테크 드라이빙, 하이테크 기술이 가장 많이 나오는 트랙이 또 광산이죠.
네. 또, 선수들보다 또 안정적인 주행했다가는 또 좋은 순위 못 얻습니다.
네.
시작하죠? 자, 김진용 선수가 아무래도 초반입니다. 아무튼 김진용이 눈에 띕니다. 자꾸 눈에 가요, 선수가. 현재 단독 일위를 달리고 있죠. 임선생이 바짝 뒤를 쫓고 있고, 윤영준.
확실히 라이닝이, 오, 대형!
아, 윤영준 또 대형 사고, 대형 사고 났어요.
대형 사고!
지금 삼 연타부터, 아, 그러면서 김대겸은 살아남았어요.
예.
이러니까 김대겸 사고 쪽으로 살아남은 타이밍이 또 중요한 거죠. 어, 여기서 사고 다발구역 들어오죠. 점핑 구십 도.
그렇습니다. 사실 그 여기 점핑 드리프트를 통과하기 전에 저렇게 대형으로 서로 주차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 부스터를 연속으로 쓰는 코스를 바로 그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순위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맞습니다. 네, 아, 첫 번째 지름길 들어갔고, 자, 또다시 김진용과 김대겸 싸움이에요. 일 전과 똑같습니다.
예, 중반에 중위권들의 사고 한번 났기 때문에 김진용, 김대겸 양강구도로 흘러가게 되네요,
아, 블로킹!
네, 조영건 쫓아갔고, 자, 김대겸이 자꾸 부딪혀요.
지금. 어어! 블로킹!
아!
신호!
아!
아!
본인도 블로킹 이후에 본인도 충돌! 달리고 죽었어요, 김대겸.
욕심을 좀 부려봤어요, 김대겸 선수.
네, 자, 그러면서 김진용, 아, 멀찌감치 이제 지름길 들어가서, 자, 마무리 코스 정리 단계, 정, 정리 단계 지그재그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프로급 선수들의 실력 같으면 이, 이 상황에서 블로킹해주는, 쳐주는 선수가 없으면 사고가 잘 안 나거든요.
네.
거의 일 위를 안정적으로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네요.
그렇죠. 타이머차가 똑같죠. 누가 건드리는 사람이 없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자, 여기서 컨베이어 벨트를 갈아타줘야 됩니다.
네, 여기서 김진용 일 위, 김대겸 이 위.
김대겸! 안, 안 타네요. 네. 본인이, 본인이 이 위로 들어가게 되면 순위 변동의 차이가 없다라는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김진용 선수가 또다시 일 위에요.
네, 김진용 선수 선두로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사고를 피할 수도 있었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김대겸 선수의 대처였습니다.
네.
확실히 그 전대회 우승자다워요.
자, 이 선수가 바로 김진용 선수가 일, 이, 삼, 사 경기를 치는 현재, 야, 이, 이, 삼, 일.
네.
뭐, 김대겸의, 아, 뭐, 뚜렷한, 뭐, 일 위야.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 거고요. 원래 김대겸이니까.
예.
야, 그런데 김대겸을 위협할 만한, 어, 새로운 라이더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김진용이라는 선수인데요.
벅스 라이징이라는 아이디가 온라인상에서는 좀 그 많이 보였는데 오프라인에서는 어떨지 참 그 원래 온라인에서 잘한다고 해서 오프라인까지 잘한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네, 자, 순위를 보면 자, 김진용 선수가 일 위, 김대겸 이 위, 김진용이 드디어 이, 삼 하다가 이 등, 이 등, 삼 등, 일 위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런 우려를 한 번에 날려주네요.
네. 그리고 조윤건 선수가 삼 위고 이동훈 선수가 사 위. 뭐 김대겸 선수 꾸준히 이런 꾸준한 선수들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한 번 retire면 그냥 끝나기 때문이에요. 자, 전체 통합 선수들, 아, 김진용이 네, 사 전에서 일 위 치르면서 이제 삼 점 차로 쫓아왔습니다.
삼 점 차이로 따라 붙었네요.
삼 점 차로 쫓아왔어요.
야, 김두만 선수는 또 retire 당해서 포인트를 쌓은 것이 없어졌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일 전에서 사 전까지 순위를 봤는데요. 자, 김대겸 선수 현재 단독 선두입니다만 바로 뒤에 김진용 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삼 점 차라는 건 일 위와 이 위 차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래서 정말 영원한 승자는 없고 한시라도 좀 주의를 게을리해서 안 되는 게 카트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잠시 후에 계속해서 오 전, 육 전, 칠 전, 팔 전 후반 경, 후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